네, 저는 원래 이렇게 이제 튜브 모양의 형태의 파스타를 별로 좋아하지가 않는데요. 그래서 먹으면서 느낀 거지만 이렇게 뭘까 식감이 톡톡 터지는 그런 식감이 좀 드는 거예요. 그래서 가운데 이제 구멍이 있어서 그래서 그러니까 워낙 이제 소스 없이 애들은 먹기 때문에 이런 형태로 나오는데 이제 저희 한국에서는 이런 식으로 이제 요리해주면 딱히 이제 좋아하지 않는 그런 스타일이어서, 왜냐 이제 넉넉한 이제 소스나 이제 크리미한 것들이 없어서 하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또 이색적이네요. 한 번씩 이렇게 가운데가 비어있는 거 마치 부카티니 형태의 파스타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한 번쯤 먹을 만한 것 같아요. 그래서 식감이 이색적이네요. 그래서 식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당기는 맛이 구수구수한 그런 느낌들이 충분하게 남아 있어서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요. 약간의 이제 크리미한 소스를 조금 같이 곁들여줘서 한다면 충분히 한 번쯤은 매칭을 해볼 만한 그런 파스타고요. 참 이게 어려운 것 같아요. 한국에서는 좀 더 이제 저희 입맛에 맞게 좀 변화를 좋아한다는 게 참 아이러니한데, 뭐 파스타의 본고장 이탈리아에서는 좀 너무나 쉽게 쉽게 좋은 재료들을 비벼내니까 누구라도 먹고 이렇게 맛있다는 느낌이 드니까 참 아쉽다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는 이런 시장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Molto difficile 하죠, 여러분?